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질에 구속이 돼버리면 여러분들 인생은 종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인 생활, 국민배당금 150만 원씩 한 가정에 300만 원씩을 주게 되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물질에 대한 욕구가 사라져. 해결돼. 내가 대통령 되고 나면 5천만 국민의 표정이 달라져. 왜? 자유가 생기는 거야. 자유가. 해탈, 물질에 해탈해버려. 맞아, 맞아요. 욕심에서 열반해버려. Liberty, 자유, 국민배당금 자유 와, 안 와? 이거를 정치인들이 안 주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을 속박해가지고 아주 목을 조아가지고 이거는 코로 질질 끌고 다녀. 정치인들이 지금. 코로. 이자 올리면 죽기 살기로 이자 안 내면 죽어. 맞아, 맞아요. 이자 안 내면 경매 붙여버려. 세금으로 코를 끌고 다니고 뭐 그냥 여기저기 코를 끌고 다니니까 여러분들 이게 자유가 있어 없어? 자유가 없어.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 해방을 해주려고 하는 거야. 마지막. 진정한 자유는 우리가 말하는 무슨 일본놈 밑에 묶여있다가 자유가, 이게 자유가 아니야. 알았죠? 진정한 자유는 여러분들의 내가 자유로워져야 되는 거야. 내가. 이게 마누라의 구속대에.